네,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이고요. 어, 첫 번째 영상 방금 전에 좀 업로드 해드렸습니다. 어, 참고하시고, 자, 상한가부터 어디까지 봤냐면 오미크론까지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엔에프티 쪽, 어, 그리고 이제 마이데이터, 뭐 정치테마, 그 외 관심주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싸이월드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가장 먼저 쭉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자, 이제 디데이가 임박해 있었고, 계속해서, 어, 조금 조정을 보이다가, 음, 요게 이제 단독 기사가 있었어요. 싸이월드 메타버스부터 문을 열겠다라고 해서 조정을 보이다가 급등을 했고요. 엔에이치엔 벅스와 특히 이제 메타버스 쪽 한다면 이제 한글과 컴퓨터죠. 관련된 종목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장중에 급반등을 좀 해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쨌든 또 연, 또 연기가 된 거예요. 지금 이번이 네 번째다라고 해가지고 또 말들이 많은데, 자, 어쨌든 뭐 기술적으로 뭐 저는 차트를 최우선으로 보니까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도 시간에 빠졌지만 결국에 나중에 생명선을 재돌파를 하느냐, 어, 요 음봉을 이제 지키면서 요 양봉의 몸통을 지금 지키면서, 어, 조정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생명선을 돌파하느냐만, 어, 좀 체크를, 관련된 이슈 뭐 다시 한번 언제 정확하게 또 출시를 할 것인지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겠고, NHN벅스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충분히 아무튼 뭐 상한가를 가도 충분한 자리다, 그런 말씀도 뭐 드렸잖아요. 어, 그래서 뭐 저도 매매를 하기도 했는데 요게 또 시간에 빠졌어요. 앞으로 또, 어, 이런 식으로 밀릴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지 않고 갭하락하더라도 또는 갭하락하지 않고 요 자리를 그냥 바로 좀 상방으로 잡아먹으면서 오일선을 돌파 뭐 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네, 뭐 관심 있게 볼 것 같고요. 일단 또 밀어줘서 뭐 저도 좀 아쉽네요. 자, 그 밖에 종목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최근에 이제 기억하시나요? 드림어스 컴퍼니라는 종목도 제가 이런 자리서부터 좀 관심적으로 편입을 했었어요. 어, 그러면서 기술적으로 요거는 이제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일단 요 정도 밴드 말씀드렸었나? 해가지고 세력선을 좀 봤던 거거든요. 요게 지금 요 밴드를 상향 밑에 있다가 레드불 검색기도 좀 포착이 되었습니다. 상향 돌파 이후에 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가면서, 어, 지금 이렇게 딱 생명선 또 지지를 밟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금요일자. 또 뉴스가 나왔던 게 또 이제 싸이월드 관련해서 볼 수 있는 놀면 뭐하니, 도토리, 어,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뉴스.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기술적으로 이거는 생명선이 딱 받쳐주고 금요일장 양봉으로 딱, 에, 치고 올라와서 네, 뭐 조정 짧게 밟고 좀 이어지든, 네, 뭐 요거는 뭐 체크를 좀 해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상화폐 그 밖에 한화투자증권. 자, 요것도 최근에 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선데이토즈라는 종목이 게임주에서 가장 좀 돋보였던 종목이 아닌가 싶네요. 기술적으로 앞쪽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 또 뭐 길게 보더라도 최근에 그런 구간들을 저항받았던 자리들을 돌파 이후에 눌려줬지만 요것도 역시 생명선 벗어났다가 타면서 지금 급등을 이렇게 해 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거는 일단은 지금 이렇게 큰 흐름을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어요. 어, 물론 이제 꼬리가 그래도 좀 거의 절반 정도 나와가지고 뭐 몸통은 한 뭐 구 퍼센트 정도 되려나요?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자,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선데이토즈, 요것도 엔에프티 쪽 뭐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와이제이엠게임즈, 자, 요거는 뭐 오일선이라든지 일 차적으로, 그리고 눌러준 다음에 이제 생명선까지 볼 수 있는 자리고, 나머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프렉스, 요것도 뭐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종목이고 넘어갈게요. 셀바스 에이아이도 자, 오일선 지지받지 못하고 밀렸기 때문에 또 쭉 밀릴 수도 있어요. 요거, 요런 자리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빠르게 상향 돌파 오일선을 해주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컨텐츠 알로이스도 유심히 봤지만 요 지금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고 요 음봉이 만들어진 다음에 바로 좀 먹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시간에서 또 빠졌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생명선까지 오더라도 뭐 일단 체크 정도 계속 해 보면서 기다리고, 그 단독 기사가 뭐 주말에 있었는데 버디버디, 음, 네, 버디버디 뭐 저도 했었던, 그죠? 뭐 예전에 뭐 세이클럽, 뭐 버디버디 뭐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위메이드가 관련된 종목이고, 어, 근데 이제 위메이드가 많이 빠졌어요. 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사십 퍼센트 빠졌네요. 음, 한 육십 선 정도에서 최근에 한번 지지 한번 두, 두 차례 나왔거든요. 오일선을 좀 상향 돌파하는 힘이 좀 들어오느냐, 그러면서 생명선을 돌파하느냐, 어, 엿볼 수 있는 자리인데, 일단은 탄력적으로 이어나가는 지금 추세는 좀 끝이 났다. 최근에 말씀드렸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데이터, 뭐 메타버스 보안 쪽, 케이사인도 뭐 저는 지속적으로 보고 있고, 이 자리는 어떤 자리죠? 어, 생명선을 상향으로 돌파를 해서 타고 돌파 이후에 지금 지지 받아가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다면 여기서 딱 또 튀어 올라올 수 있는, 그러면 또 레드불 검색에 나오는 자리에 있고, 어, 그래서 요걸 조정 나오더라도 일단 요 정도까지, 네, 그죠? 생명선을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자리네요. 세종텔레콤도 최근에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 오일선 벗어나면은 다시 한번 요 자리를 돌파할 때까지는 안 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 자리에서는 좀 상방으로 이어졌으면 좋겠고, 자, 정치 테마에서 금요일장 특이했던 게 이제 까뮤 이엔씨라든지 써니전자, 어, 안철수 관련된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고요. 나머지는 뭐 특이사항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 외 관심주 미래나노텍. 자, 요것도 꾸준하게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레드불 시그널의 앞쪽에도 나왔고 밀렸지만 요게 다시 한번 레드불 시그널에 나와가지고, 어, 요런 자리에서도 한번 짚어드렸고, 그리고 나서 그때 그 이후에 오일선을 자, 지키는 모습, 어, 벗어나지 않고 폭발을 해줬어요. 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조정 나오더라도 요 캔들, 어, 뭐 절반값이라든지 뭐 벗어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요건 근데 아, 단일가 지정이 됐어요. 단일가 지정이 됐고, 음, 네, 단일가 이제 뭐 오일선 뭐 지켜내면서 움직일지 봐야 될 것 같네요. 삼성 스펙 사 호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여기서 좀 바로 떨어지느냐 먹느냐, 오일선 좀 지키고 가느냐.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도 참 잘 나가고 있고요. 두산, 요, 요 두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 좀 꽤 큰 종목이죠. 에스케이텔레콤도 이제 최근에 에스케이스퀘어랑 에스케이스퀘어 라는 종목도 제가 한 요 정도까지는 관심 있게 좀 봤을 거예요. 그러면서 오일선을 좀 상향 돌파하는지를 좀 보자, 그런 관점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진 않았죠. 그렇게 좀 나왔어야지만 상승할 수 있었던 종목이고, 결국에는 요 종목이 자, 요 음봉을 잡아먹는 매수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 요거는 이제 괜찮은데 요 자리를 그럼 지켜야죠. 어, 그러면서 오일선, 오일선을 좀 타고 가는 그림이 나와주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특히 요 자리, 요, 요게 민폐 끼친 음봉입니다. 요 자리부터는 그냥, 그냥 요거는 아닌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요 자리부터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고, 요거는 뭐 일단은 오일선을 뭐 타야지, 타야죠. 어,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에스케이스퀘어와 에스케이텔레콤이 자, 분할해가지고 요거는 지금 급등한 이후에 생명선 지지 받아가면서 또 상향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지금 좋은 모습에 있다 볼 수 있겠고, 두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이렇게 요 앞쪽에 돌파를 하면서 실을 주고 생명선 벗어났어요. 어, 요런 자리에서 지금 매수세가 받쳐주면서 생명선을 오랜만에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뭐 그렇게 자, 그래서 뭐 생명선 중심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나머지 뭐 솔투룩스 요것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쪽인데 레드불 시그널이 좀 어, 탄력적으로 이어나가느냐, 그러면서 생명선을 돌파하느냐, 앞쪽에 좀 이런 꼬리들을 잡아먹느냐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자, 나머지 넘어갈게요. 자, 어, 성신양회. 자, 요것도 제가 맥점 그리고 카운터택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종목이었는데 멋진 모습 나왔고요. 최근에 이때였죠. 이때였나요? 이런 자리. 그 동양이 네, 뭐 지분 매입 뭐 이런 부분 나와가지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시장에서 뭐 이제 뭐 지, 뭐 적대적 엠앤에이 추진설 뭐 이런, 이런 부분들이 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신양회라든지 성신양회 우선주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카운터택 관점에서 그죠? 다 어, 바라볼 수 있, 있었던 종목입니다. 앞으로도 뭐 성신양회 우선주 같은 경우는 뭐, 에, 뭐 최근에 요 구간, 에, 크게 좀 훼손하기 전까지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성신양회는 뭐 지금 또 오일선 벗어나지 않고 가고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뭐 바로 뭐 이어져도 뭐 괜찮은 자리에 있고요. 조정이 나온다면 오일선 또 맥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크리스탈 신소재를 비롯해서 국일제지와 엑사이엔씨 이런 종목들, 과거에 그래핀 관련된 종목들이 어, 시간에서 목요일장 급등을 했었고요. 엑사이엔씨, 어, 요거는 갭만 띄워놓고 밀렸습니다. 그리고 국일제지 같은 경우도 갭만 띄워놓고 밀렸는데 유일하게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가 어, 요게 이제 육 퍼센트 정도 출발을 하고 멋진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장 초반에. 그러면서 결국에 뭐 양봉으로 마감한 종목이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요 캔들을 좀 훼손하기 좀, 전까지, 이 몸통을 훼손하기 전까지는 한번 좀 관리를 해볼 생각이고요. 어, 중국 요거 흑연 공급난 관련해서, 어, 흑연 관련된 종목들도, 어, 추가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지에스이라는 종목도 오랜만에 예, 생명선을 탔네요. 예, 생명선을 돌파를 해, 해준 종목입니다. 앞쪽에 그 천연가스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들, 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매일같이 정리를 해드리면 좋은 게, 어, 다 이렇게 천연가스라고 검색을 해보면, 아니면 과거에 그 지에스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뭐 시월, 이거 잘 나갔을 때 아니에요. 구월 이십팔일 한번 볼까요? 구월 이십팔일 관심 종목으로, 네, 이거 이런 거 보면 그 밖에 이제, 아, 이때는 제가 이제 포스팅 정리를 안 했었네요. 어, 이런 날도 있습니다. 이런 날도 있고, 그때 좀 바빴, 바, 바빴나 봐요. 그래서 지에스이랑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 네, 중앙에너비스, 뭐 대성에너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어, 같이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고, 잘 나간다면, 어, 당시에 또 후발주로서 잘 나갔던 종목들 같이 움직이니까. 그리고 이제 피씨디렉트도 최근에 움직이고 상당히 좀 탄력적으로 가고 있네요. 이것도 오일선을 벗어나지 않고, 이것도 이제 투자경고 지정이 됐고요. 네, 그리고 시간에서 사 퍼센트 상승했고 정말 급등하고 있습니다. 피씨디렉트. 어, 특별하게 나온 공시 이런 부분들은 없는데 뭔가 이제 숨어 있나? 네. 그 다음에 이제 삼강 엠엔티라는 종목도 요때죠. 아마 이때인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뭐 관련해가지고 뭐 공시 뭐 있었던 것 같고요. 뭐 내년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음, 최근에 요게 급등을 하고 나서 쭉 눌려줬어요. 그러다가 역시 요것도 생명, 그러니까 레드불 검색에 좀 잡혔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자리를 잡아가고 위쪽으로 또 어, 고점을 높였어요. 저점도 높이고 있고. 그래서 요것도, 어, 좀 체크를 저는 뭐 하지 않을까 싶고, 삼강 엠엔티, 케이티비네트워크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고요. 시간에서 삼 퍼센트 마감했고요. 자, 음봉이 나왔으면 뭐 해야 된다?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먹는 흐름이 나와주는지, 그러면서 결국에 상장, 어, 첫날에 시초가를 좀 회복해 주느냐를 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광진 윈텍은 주당, 어, 무증 결정 요거 한 주 공시가 나온 종목이고, 그 금요일장 이구산업, 이구산업 하면은 뭐 대창, 뭐 포스, 뭐 많은데, 일단은 이구산업이 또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 그리고 에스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싱가포르 헤지펀드 뭐 무슨 압박 뭐 이런 뉴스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상당히 또 강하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 강의 스케줄 트레이딩 관심주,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인데, 자, 뭐 유증, 주주 총회 이런 것들이 좀 예정이 되어 있고 임박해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근데 생명선을 좀 상향 돌파를 해줘야겠는데 일단 해 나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고 아래에는 세력선이 또 위치해 있는 종목이어서 어, 시티랩스. 근데 이제 스케줄 트레이딩 공부하신 분들은 뭐 좀 뭐 안 하신 분들도 참고를 하시고, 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하셨던 안 하셨건 이 공시 뉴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철회를 해가지고 아, 마이더스, 마이더스였나? 네, 마이더스라는 종목도 어, 최근에 이제 뭐 공시 이런 것들 나오면서 막 움직였던 종목이에요. 어, 하지만 요게 이제 금요일장 마감하고 나서 이제 유증을 한다라고 했다가 제삼자 배정 유증을 한다라고 했다가 철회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시간에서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러니까 싸이월드 관련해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떤 재료가 떴는데 어, 재료가 연기가 되거나 철회, 어, 없어진다거나 라고 한다면 네, 충분히 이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네, 잘, 어, 항상, 어, 잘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코프라라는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다가 아, 계속해서 이어지를 못했어요. 특히 이제 생명선을 하향 이탈하는 캔들 나오고 나서, 어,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어. 자, 그, 그런데 이 종목이 요 구간에서 지키면서 횡보를 보였고요. 시간에서 올랐습니다. 그럴만한 게 또 조만간 그, 그거, 그, 이 비제이에프 코프라 인수 관련해가지고, 어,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죠. 코프라가 이십이일인가 그럴 텐데, 예, 그래서 한번, 어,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해 나갈지, 약간 반짝할지, 요 부분까지 올지, 네, 코프라. 자, 그리고 신원종합개발도 생명선 아래 있긴 한데, 이것도 이제 모멘텀이 뭐 조금 있고, 어, 디엠티와 최근에는 또 홈캐스트가 잘 나가더라고요. 디엠티와 홈캐스트도 최대 주주 변경 모멘텀, 어, 요게 좀 임박해 있습니다. 요게 이십이일인가 이십삼일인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큐캐피탈이라는 종목도 요 자리에서 급등을 했던 게 뭐예요? 두산건설 거래 종결, 아, 두산건설 관련해서 급등을 했었고요. 요때 나왔던 공시든 뉴스든 찾아보면 거래 종결일이 예정일이 요게 그 이십이일인가 그럴 거예요. 요것도 이십이일. 음, 그래서 지금 급등한 다음에 요 아래에서 있지만 이십일, 어, 임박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당일 항상 스케줄 트레이딩은 제가 특강 때도 강조를 드리지만, 어, 디데이에는 특히 이제 디데이 전에도 철회가 된다거나 연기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특히 디데이에는 어, 오늘 발표할 줄 알았는데 연기가 됐어? 그러면은, 어, 무너집니다. 어, 그런 점 유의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 유튜브 영상으로 LIG넥스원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이것도 스케줄 트레이딩, 어, 그 청군 관련해서 이제 공시 이런 것들이 좀 임박해 있었는데 실제로 금요일장 공시가 나오면서 네, 한번 좀 시세를 줬어요. 어, 십 퍼센트 정도.
자, 어, 협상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마무리하고 절차를 밟고 있고, 어, 또 한 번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를 한다라고 하는데, 자, 기술적으로 여전히 좀 살아 있습니다. 레드불 시그널 요 구간에서 나오고 급등한 다음에 지킬 자리에서 딱 지켜주고, 그러면서 지금 생명선 추세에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좀 소화를 시키고 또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정 나오더라도 요 캔들을 좀 훼손하지 않고 좀 추세가 이어진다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요 정도까지 하고요. 자, 지금 시간이 얼추 몇 분 됐나요? 음. 자, 이 정도 하면 오늘 그냥, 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 부, 이 부 좀 나눠서 좀 올려봤는데, 자, 영상 잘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자기주도 매매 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자, 기본 특강은 오늘 마감하는데, 뭐, 급하신 분들은 뭐 오늘 신청해서 수강을 하셔도 좋지만, 좀 이제 기다리시면 제가 조만간에 일월, 네, 기본 특강 온라인 라이브, 네, 이거 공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지 올라오면 기본 특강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카페, 어, 카페에, 네, 특강 신청 게시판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밖에 특강은 뭐 특별 강의도 이제 조만간 마감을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레드불이나 카운터어택 같은 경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공지 확인하시고요. 자기주도 매매를 위한 주식 특강 요 공지 확인하시고, 네, 특강 신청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면 네, 바로 학습하실 수 있는 학습 카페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마무리를 짓고요. 어, 오늘 하루 마무리, 네, 뭐 이제 지금 열 시, 열 시입니다. 열 시. 네. 자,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밤 되시고요. 월요일장, 네, 모두들, 네, 좋은 성과, 어, 좋은 결과 이렇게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앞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내일은 어, 유튜브 영상 포스팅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예, 영상 장 마치고 나서 아마 마감 영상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